고드름 고드름 수정 고드름. <laughs> 예, 고드름이 멋있게 처마에 달려 있습니다. 와. 제가 산행을 하다가 이렇게 화장실을 찍는 건 이례적입니다. 그래서 왜냐면 고드름이 달려 있고 또 눈이 소복히 지붕 위에 쌓여 있죠. 와, 그래서 저 인상적이기 때문에 한번 찍어봤어요. 아, 상쾌한 아침이다. 안녕하십니까. 오레곤 산꾼 KT입니다. 오늘이 2025년 1월 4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저희는 토요 산행으로 Twin Lake를 찾아갈까 합니다. 지금 뒤쪽으로 Twin Lake를 따라서 올라가는 길이 보이는데 눈이 소복히 쌓였습니다. 오늘 또 안전산행 그리고 즐거운 산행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가자. 지금 trailhead 풍경을 한번 잡아 볼게요. 저쪽으로 snowmobile 하시는 분들이 엔진을 warm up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trailhead가 이렇게 멋있는데 올라가면은 눈이 또 점점 더 많아져 가지고 또 더 아름다운 모습이 지금 기대가 됩니다.
장관이겠지?
가봅시다.
네.
아자.
가자.
눈이 많이 왔다.
눈
Trailhead부터 이렇게 눈이 많으니 올라가면 얼마나 더 많을까? 와,
눈비 오는 것 같아.
억수로 많이 왔다. 한 1.5마일을 올라왔습니다. 지금 눈이 살짝 내리고 있고, 숲이 온통 하얀 세상입니다. 와. 또, 지금 약간 traffic이 busy입니다. Snowshoe로 다져놓은 등산로는 이렇고 옆으로 살짝 누가 빠졌죠. 아마 무릎 이상까지 빠졌습니다.
맞아요. 그 사람은 snowshoes가 없었어.
<laughs> 어디
One way야, one way. <laughs> 할만합니다.
얼마나 합니까?
좋습니다.
또 한 5분 쉬었으니까 다시 올라가야지.
이쁘다.
자, 또 올라갑시다.
Oh, good, good. Thank you. Have a good day.
야, 지금 사람이 지나가도록 길을 잠시 비껴서서 쉬고 있습니다.
까꿍. <laughs> 까꿍입니다.
와, 참 눈 많이 왔다.
진짜 많이 왔다. 근데 깨끗해, 진짜로.
한방눈이 오면 얼마나 좋을까.
오, 너무 깨끗해.
저 앞에 보면은 그 큰 나무 트렁크가 중간에 꺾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랫부분만 남아 있는데 그 눈이 쌓여 있는 모습이 좀 이뻐요. 한마디로 쌀밥이 고봉으로 싹 <laughs> 담겨져 있는 모습. 혹시 뭐 연필의 그 지우개, 우리 떼끼라고, 우리 떼끼.
맞아. 뭐, 그 말이
지우개 연필에 그 떼끼가 달려 있는 모습이 보이고, 또 버섯 같은 모습도 보이고. <laughs>
마음대로 상상하세요.
참, 아하, 참.
아, 좋다. 너무 좋다. 올겨울 처음으로, 아니, 얘가 더 이쁘다, 그지?
아, 눈이.
Right now.
자, 또
와! 와,
동글레네이션, 동글레네이션, 따라라라라라라라, 동글레네이션, 딴딴딴딴딴 따단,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여기 너무 천국이야. 여기 spot이 너무 이뻐요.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하얀 눈이 내리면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와, 아이고, 제가 사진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몸을 이렇게 돌리니까 중심을 못 잡고 넘어지려고 했습니다. 또 가봅시다.
저희 커플 둘이서 산행하는 게 조금 너무 아깝다. 다른 사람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산행입니다. 와. 이 아름다운 모습을 지인들과 함께 해야 되는데 아쉽다. 주변에 큰 나무들이 이렇게 쭉쭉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 아이 레벨로 보면은 뭔가 재미가 없습니다. 근데 그 아래에 중간중간 어린 나무들이 눈으로 덮여 있어 가지고 눈사람처럼도 보이고 특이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그 아기자기하니 멋있네요. 저기 아내가 눈길을 걷고 있는데 사색에 잠겼습니다. 눈 세례를 받으면서 등산로를 걷고 있는 여인. <laughs> 눈 세례를 받으면서 등산로를 걷고 있는 여인. <laughs> 드디어 다 왔다.
진짜 많이 온다.
눈 내리는 산야 Twin Lake 전경입니다. 여기가 Twin Lake인데 lake는 물은 전혀 안 보이고 얼음으로 가득 찬, 눈으로 가득 찬 Twin Lake입니다. 마침 이 시간 눈발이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방 눈이 내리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항상 제가 사진 찍을 때 그 욕심을 부린다니까. <laughs>
오케이.
그 만족을, 현실에 만족을 해야 되는데, 아, 여기에다가 한방 눈이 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제 스스로도 조금 약간 욕심이 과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trailhead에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 1시간 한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눈길을 걸으니까 천천히 걸었죠. 그리고 2.5마일 정도 걸었습니다. 참 눈길 2.5마일은 쉽지 않은 거리입니다. 또 내려간다면은 5마일이고, 또 저희는 이 호수를 쭉 빙, 호수 주위를 빙 한번 돌고 싶어요. 그러면 또 1마일이 또 더 추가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총 오늘 6마일 이상을 걷겠습니다.
정남씨가 그러자도 조그마한 사람이 또 밑으로 내려가니까 더 적게 보이네. <laughs>
오케이.
내가 높이 서고 산 찍으려고 나 높이 섰거든. 자네는 또 평지했으니까 키가 더 적게 보이네.
괜찮습니다.
괜찮네? 여기 봐봐. <laughs> 아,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했고 힘들지만 한 바퀴 빙 돌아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한테 이런 날이 많지 않겠지? 그래서 오늘 마음껏 눈을 즐겨보자. 여기 나무 기둥이
어떻게 이렇게 비스듬하니까 안 떨어졌구나.
하얀 옷을 입어서 더 멋있습니다.
진짜 멋있다.
나는 카메라맨이니까 내 맘이야. 뭔가 또 눈에 그냥 확 띄인 거, 다른 것보다 좀 차별화된 것을 내가 항상 찍는데 이 나무가 차별화됐다. 봐봐, 여기는 이렇게 별로 눈을 덜 입었는데 이거 완전 눈으로 싹 입었네. 왜 그럴까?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비스듬하니까 그게 쑥 떨어지지 않잖아요.
비슷하니까. 아, 정답.
비스듬하잖아요. 왜냐면은 반드시 했으면 절대 이렇게 안 돼.
맞아, 정답이야.
무슨 귀가 <laughs> 이쁘다.
아따, 저기 지금 저쪽에 지금 저 밥 먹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기
눈
거기에서 출발했으니까
금방 또 눈이 눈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뭡니까?
많이 걸어왔다.
눈물입니까?
응?
눈이 눈 속으로 들어가. 눈이 눈 속으로 들어가.
눈이 눈으로 들어왔으니 눈물인가 눈물인가. 하늘에서 내리는 눈이 저의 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건 눈물입니까 눈물입니까? 지금 저희는 Twin Lake를 저 한 바퀴 빙 돌다가 지금 도중에 잠시 쉬면서 여기서 점심을 먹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저 반대편보다는 한적하고 그 다음에 또 아늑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점심을 먹고 잠시 쉰 다음에 또 산행을 계속할 겁니다. 아, 눈발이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눈을 다져서 지금 임시 의자를 만들었어요.
의자.
의자다가는 좀 이상하고, 아무튼 앉기 좋은 장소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먹읍시다.
점심은 늘상 먹었던 것처럼 오늘 또 죽을 싸왔습니다. 뜨뜻한 죽을 먹으면서 또 에너지를 보충하고 싶어요.
드세요. 맛있게 먹고 또 에너지를 보충해서 또 그럽시다.
버섯, 소고기, 새우. 맛있다.
죽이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고 적당하네요.
뜨거운데? 음.
제가 겨울 산행에 이게 눈 내리는 산야를 많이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야, 오레곤 눈 매일 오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사는 동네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높은 고지대니까 비가 안 오고 눈으로 변해서 와요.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산을 안 다닌다면은 1년에 눈 한 번 보기가 참 힘듭니다. 어떨 때는 한 번도 못 보고 넘어가고, 기분 좋으면은, 운이 좋으면은 1년에 한두 번 약간 눈발을 구경하고 한 해를 보냅니다. 근데 저희들은, 누가 오네? Oh, hi there. <laughs> We take lunch here. 그래서 저희 부부가 매주 산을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산에서나마 눈을 즐길 수 있어서 참 다행이고 행복하다. 이런 눈을 볼 수 있어서 오늘 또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밥을 먹겠어요. 보통 표현하기를 하염없이 비가 내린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건 하염없이 눈이 내린다고 해야 할까? 적당한 표현을 못 찾았습니다. 하지만 은은한 안개처럼 낀 산천에 이처럼 내리는 눈이 적막을 깨면서 무드 있고 참 아름답습니다. 고요하고 적막에 젖은 눈 내리는 산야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Twin Lake입니다. Twin Lake. Lower Twin Lake. 자, 또 갑시다.
네.
자, 쉬었으니까 갑시다.
오케이.
이제 호수를 거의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호수를 빠져나간 뒤에 이제 하산길로 접어듭니다. 지금 아내가 가져온 스낵을 새들에게 나눠주고 있어요.
You want one more?
얘는 무서워하지도 않아. 또 달라고.
Yeah, I forgot I had this thing in my backpack.
저쪽으로 턴을 조금 해봐.
My last snowshoe.
너무 많이 하고 이쪽으로 좀.
어?
저 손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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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게 눈에. 오케이.
Perfect.
엄청 달라더라.
Snow.
와.
얘는 겁도 없어. 와. You not scare me? 어. 아저씨 봐라.
여기 터닝 포인트에서 Twin Lake에게 작별을 고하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아주 눈도 안 맞고 아늑하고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카메라를 빼들었어요. 눈꽃이 살짝 나타났다. 지금 하산하고 있는데 이 시점 조금 눈이 함박눈처럼 내리고 있습니다. 와. 마침내 고대했던 함박눈이다. 와, 한번 이쁘게 찍어볼까? 바람도 쉬어가는 이 고요한 산천. 행여 제 숨소리가 방해될까봐 참 숨쉬기마저 조심스럽습니다. 와, 참. 하산길에 저도 모르게 계속 발길을 멈추고서 눈 내리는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와, 멋지지 않습니까?
와.
산행 중 중간중간 찍었던 스냅 사진을 여기에 첨부하겠어요.
앞을 보시오. 나무가 꼭 당신한테 인사하고 있는 모습이네. <laughs> 맞절하고 있어? 맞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그러네.
나무가 그 큰 나무진 않지만 작은 나무가 눈의 무게에 짓눌려서 이렇게
멋있게 있어. 예술적이야.
완전히 어디. 안녕히 가십시오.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어 저를 착각하게 만드네요. 뒤에 꼬리 같은 것도 살짝 보여. <laughs> 아, 계속 가봅시다. 자, 주변 분들의 모습을 담으니까 더 멋있고 요정들이 눈 속을 걷는 모습으로 착각되기도 합니다. 등산로를 걷고 있을 때 주변에 크리스마스 트리같이 하나 보여서 잠시 쉬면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작은 나무지만은 남들하고 차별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와, 고맙다, 크리스마스 트리. 이제 저희는 trailhead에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 또 안전산행 하게 되어서 참 기쁩니다. 와. 지금 함박눈이 내리고 있네요.
아까 몇 대 없었는데 올라가.
차들이 진짜 더 많이 왔다.
Oh my goodness. Oh my goodness.
어쩌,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한번 했어요?
안녕하세요. 재밌었습니다. 눈도 아니 너무 포근하게 내려. 사람 한 점 없어. 올 때까지.
음수사원.
음식 몰라요.
뭐라고?
어려운 말 몰라요.
<laughs> 물을 마실 때 그 근원을 한번 생각해라. 누가 이 우물을 팠고 이 물은 어디에서 왔는가. 그리고 그 고마움을 느끼면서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그런 마음으로 즐겼습니다.
예. 무사히 집에까지 운전해서 갑시다.
오늘 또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주신, 특히 이 아름다운 눈발까지 이렇게 내려주신 자연께 그리고 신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케이.
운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음수사원이란 말을 <laughs> 괜히 썼나? <laughs> 제가 부담 느껴갖고 운전해줘서 고맙다고 해버렸잖아. <laughs> 아.